선거 제도라는 건 뭐냐면 어떤 선거 제도들이 어떤 정치를 만들어내느냐. 좀 더 구체적으로 말한다면은 이를테면 한국 같은 우리 대한민국의 국회의원 선거는 단순 다수제도잖아요. 그죠? 그래서 누가 한 표로만이라도 더 득표를 하게 된 사람이 1등, 그 다음에 한 표라도 덜 득표한 사람은 이제 탈락. 이런 제도를 이제 단순 다수 제도라고 하는데, 예를 들자면 단순 다수 제도는 양당제를 만들어낸다, 뭐 이런 이야기들도 있습니다. 근데 그게 이제 무슨 말인가 하면 우리 선거 제도라고 하는 것이 상당 부분 이제 우리 정치를 규정하는 부분들이 있다는 그런 거죠. 그래서 이를테면 나라들을 비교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위에 체제 간, 아이고, 이게 이렇게 나오네. 체제 간 비교. 그래서 어떤 나라는 어떤 제도를 취하고 있고 어떤 나라는 어떤 제도를 취하고 있는데 이런 제도를 취하고 있는 나라가 정치가 조금 잘 되더라. 우리나라는 뭐 대통령제도, 우리나라의 대통령제도 사실 단순 다수제죠. 그래서 이제 그런 의미에서 제도론이 있을 수 있겠고, 다른 하나는 이제 행태론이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행태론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유권자들이 어떻게 움직이느냐. 좀 더 구체적으로는 이제 누가 투표하고 누가 누구에게 투표를 하는지, 이런 것들이 이제 굉장히 중요한 질문들이죠. 사실은 다 아시는 이야기입니다. 그 다음에 또 어떤 사람들이 선거에서 이기느냐, 이런 것들을 이제 주로 연구하는 것이 선거론 내지는 이제 아랫부분이 이제 투표 행태론이라고 그렇게 저희들이 부릅니다.